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아멘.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관하여 소개하면서 이제 두 가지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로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이제 주님은 너희들에게 오셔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물론 성령 세례를 말하죠. 성령 세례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 세례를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리고 이 성령은 그때부터 많은 경우에 우리에게 불세례다. 그래서 예를 들면 바울이 에베소 교회 갔을 때도 그들에게 너희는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너희는 불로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때도 불로 세례는 성령 세례를 말하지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늘 이게 성령의 역사는 불과 함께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말 성령이 뜨겁게 역사하셨다는 말씀도 성경에 많이 있고, 또 성경에 뿐 아니라 우리 교회 역사 가운데도 성령이 놀랍게 역사한 교회나 그 시대는 정말 이렇게 불이 임하였던 역사가 있었더라. 할렐루야. 그건 유럽 교회도 마찬가지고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축복하기는 성령의 불 같은 역사, 오늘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으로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소서. 오늘도 성령이 우리에게 막연히 사모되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불과 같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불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사도행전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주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불을 주러 왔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12장 49절 말씀을 함께 우리 합독해 봅니다. 시작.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멘.
아멘. 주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려 왔노라 그랬어요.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성령 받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늘 성령은 불과 함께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참 많이 은혜를 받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성령을 받되 불 같은 성령을 받고 우리 한빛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받되 불 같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뜨거운 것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인류가 불을 발견하고 또 불을 발명하고 또 그 불을 잘 활용하는 것이 곧 인류 문명의 발달이었죠. 그죠? 보면 다 불의 이야기입니다. 불을 어떻게 잘 다루었느냐, 그게 그 시대의 인류 문명의 발달이었어요. 우리가 아주 가깝게는 우리가 늘 일상 가운데, 예를 들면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그 음식이 식어버리면 맛이 없습니다. 음식도 곧 어떻게 열을 가하고 그 열을 얼마나 보존하고 있느냐가 그 음식의 맛을 결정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오. 여러분이 아무리 맛있는 짜장면도 그게 식어서 불어보세요. 무슨 맛이 있겠어요, 그죠? 모든 음식이 다 뜨거워야 돼, 뜨거워야 돼, 그죠? 오늘도 뜨거운 음식 드시고 따뜻하길 바랍니다. 먹고 싶네 지금. 뭐 그렇잖아요. 뭘 먹어보십시오. 뜨거우니까, 그죠? 그게 우리가 맛있다고 느끼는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해요. 우리의 믿음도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그 믿음이 더 뜨거워야 된다. 요한계시록에 말했습니다. 너희는 뜨겁든지 차갑든지 해라 그랬어요. 미지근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늘 우리의 믿음이 성령의 불로 뜨겁기를 바라요. 불 같은 성령을 사모하시고요. 우리의 믿음이 그저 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늘 불과 같이 뜨겁기를 축원합니다. 뜨거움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뜨거움이 능력이에요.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더 뜨거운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더 뜨겁게 찬양하고 더 뜨겁게 기도하고 더 뜨겁게 아멘하고 더 뜨겁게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 미지근한 교회가 아니라 정말 교회도 가보면요, 미지근한 교회도 있고 어떤 교회는 또 아주 차가운 교회가 있어요. 참 이상하죠. 가면 교회가 차가워. 근데 또 어떤 교회 들어가면 뜨거운 교회가 있어요. 아멘이시죠? 저는 많은 교회를 집회를 다녔잖아요. 가보면 가장 먼저 느끼는 게 그 교회가 뭐 얼마나 크냐 혹은 작으냐, 또 뭐 그 교회가 얼마나 뭐 시설이 좋으냐, 이건 그냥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시골의 작은 교회도 가보면 교회에서 벌써 찬양할 때 뜨거운 교회들이 있어요. 성도들은 많지 않은데 우선 그들이 찬양하는 걸 보면 아, 이 교회가 뜨거운 교회구나, 성령 충만한 교회구나, 은혜를 사모하는 교회구나. 그러면 말씀을 전하는 저도 은혜를 받고 와요. 근데 도시 한가운데 큰 교회인데요, 뭐 교회 시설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근데 왠지 교회가 차가워요. 차가워. 성도들도 그냥 모이면 빨리 떠날라 그러고, 말씀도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마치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 같아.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차가운 교회들이 있어요. 어떤 교회는 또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그냥 미지근한 교회가 있어요. 우리 한빛교회는 엄청 뜨거운 교회예요. 한빛교회 성도들은 뜨거운 성도들이다. 뜨거운 성도들이다. 오늘도 불같은 성령을 주옵소서. 우리 찬송가 184장에 보면 불길 같은 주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그래. 우리 참 많이 불렀죠, 그죠? 우리가 정말 늘 교회들마다 불같은 성령을 사모하였고요. 또 그 성령의 능력이 정말 우리 교회를 능력 있게 하였습니다. 저는 이 시대 다시 한번 이 땅의 교회가 불같은 성령을 사모하게 하고 이 땅의 성도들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불같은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고 사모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오늘도 추운 날씨지만 우리의 믿음은 뜨겁게 하여 주시고 불같은 성령으로 한 날도 지나가고 건너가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모하십시다. 나의 믿음이 미지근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는 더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이 말씀을 깨닫고부터는 그냥 뜨거운 것만 먹기로 했어요. 그냥 아주. 할렐루야. 오늘도 추운 날씨지만 우리의 심령은 뜨겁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육체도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으로가 아니라 성령으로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자, 그러면서 사실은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며칠 전부터 우리 성경에 그럼 언제 이 불같은 성령이 임했는가 제가 사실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주제별로 좀 정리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한 세 가지 정도만 먼저 우리 성경 속에, 제가 앞으로 좀 더 찾아보려고 그래요. 우리 성경 속에 어떻게 할 때 그러면 성령 임하되 불 같은 성령이 임했느냐. 성령도 여러 가지로 임했는데 불 같은 성령이 임했을 때 세 가지 경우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배할 때 불 같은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아멘.
아멘. 갈멜산에서 이야기인 거 우리가 잘 아시죠, 그죠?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아합 왕이 있을 때입니다. 바알 신앙이 그들을 다 하나님을 떠나게 할 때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갈멜산에 모여라. 그러고는 그들에게 너희들이 섬기는 바알에게도 너희가 예배해라. 너희들 제사를 드리라. 그리고 나는 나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 그리고 과연 누가 참 신인지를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불이 임하는 제단이 참 하나님이다. 참 신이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바알이 옳다고 아무리 소리를 지르고 바알을 믿는 자가 아무리 많아도 사람들이 주장한다고 신이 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임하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임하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그럴듯하게 설명을 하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그걸 따르더라도 거기에 성령의 불이 없으면 그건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이 하루 종일 바알에게 노래 부르고 제사를 드려도 그게는 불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제단에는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에 물을 태워버리더라. 할렐루야. 성령이 임할 때요. 이 말씀은 갈멜산뿐 아니라 그 이후에 교회의 수많은 역사 가운데도 사모하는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성령은 불같이 임하였더라. 불같이 임하였더라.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교회들도 성령이 임하였던 시대에 성령이 뜨겁게 역사했던 교회들은 정말 불이 임하였더라. 할렐루야. 정말 불이 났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LA 같은 데 보면은 소방대원들이 막 그 불이 난 거예요, 교회. 정말 성령이 임하였어. 여러분, 정말 이 시대가 점점 신앙을 어떤 정신적인 작용, 마음의 작용, 뭐 삶의 도리로 자꾸만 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깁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태도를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얼마나 삶을 어떻게 사느냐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불이 임함을 사모하고요, 다시 한번 우리 신앙에 하늘문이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바알의 제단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그것을 따르고 많은 사람이 섬겨도 거기는 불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하기는 오늘도 우리 안에 불이 있기를 원합니다. 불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능력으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불이 나에게 임하였어. 오늘도 모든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불을 사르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를 태우시옵소서. 우리가 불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불이 우리를 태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바람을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바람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어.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불을 붙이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불을 피우지 마세요. 성령의 불을 사모하시고요. 오늘도 성령의 불 우리 안에 임하여 주옵소서. 언제 임하느냐? 주님을 사모하며 예배할 때 임한다 그랬어요. 우리 한빛교회가 예배할 때마다 성령 충만한 교회 되길 바라고요. 한빛교회 성도들은 사모함으로 예배할 때마다 성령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그저 사람들이 잘 준비하고 뭐 잘하는 이런 것이 아니에요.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순서를 잘 짜고 뭐 디자인을 잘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성령의 불만 임하는, 사람들의 조명이 현란한 제단이 아니라 성령의 불이 뜨겁게 역사하는 그런 제단 되길 바랍니다. 한빛교회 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라마나욧에 성령이 임하였을 때 누가 와도 그 성령 앞에 무릎 꿇고, 누가 와도 그 성령의 능력 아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누가 와도 성령의 은사를 누리지는 그런 교회 되길 바라고 그런 예배가 되길 바래요. 자꾸만 무슨 세상의 조명으로 우리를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요, 성령의 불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을 사모하는 뜨거운 예배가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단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은 불같이 임하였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아멘.
엠마오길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지요. 그런 자가 마지막에 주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제 주님이 떠나고 난 후에 말합니다. 그렇지, 참 이상했어. 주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그분이 주님인 줄을 알지는 못했지만은 이상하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멘. 우리 한빛 교인들은 성경을 들을 때마다 머리가 지식이 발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시대는 자꾸 성경도 지식으로 배우려고 그래요. 자꾸. 여러분, 지식은 아무리 많아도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요. 불이 임하여야 돼요. 우리는 뭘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기 위하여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주여, 오늘도 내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뭘 많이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저는 이 땅의 교회가 많은 성경 공부를 하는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성도들이 지식은 많아졌는데 믿음은 자라지 않는 것을 안타깝게 여깁니다. 여러분, 제발 뭘 알려고 하지 마세요. 잘 들으세요. 지식을 배우면 배울수록 뭐가 발달하느냐? 생각이 발달하고 논리가 발달하고, 이거 발달하면 큰일 나요. 그건 혼이에요, 혼. 우리는 영이 충만해져야 돼요. 머리 쓰지 마세요, 제발. 아멘. 머리 쓰지 마요. 그거 쓰면 큰일 나. 머리가 너무 발달하면 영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발 부탁합니다. 교회가 성도들의 지식을 발달시키면 안 됩니다. 영이 충만하게 해야 된다. 영이 충만해야 된다. 말씀을 들을 때는 지식을 많이 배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뜨거워져야 돼요. 뜨거워져야 돼요. 가슴이 뜨거워져야 돼요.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요. 뭔지 모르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함이 충만해서 세상을 담대하게 나가게 돼야 돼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막 교회에서 뭘 막 가르치고 배우고 공부하고, 나중에 보니까 아는 건 많아졌는데 편한 게 없어. 우리가 아는 건 많아졌어요. 근데 편하질 않은 거라 우리가. 제가 그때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이 얼마나 일생 동안 제자 사역 뭐 많이 했습니까? 그러나 그분이 훗날 마지막에는 결국 성령 운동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결국 성령 운동으로 돌아가서 마지막에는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과 교제를 많이 하셨고 사역을 많이 교류하시다가 소천을 하셨습니다만, 그분이 마지막에 그런 고백합니다. 내가 좀 더 일찍 성령을 알았더라면. 물론 그분이 성령을 몰랐겠어요. 아시는 분이죠. 여러분, 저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지식이 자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뜨겁게 하옵소서. 마음이 뜨거워. 뭘 아는 게 아니고요, 마음이 뜨거워져요. 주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니, 주의 말씀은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고 불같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70년 바벨론 포로를 마치고 그들이 조국에 돌아왔을 때 첫나팔절, 우리로 말하면 신년주일입니다. 하루 종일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주의 이 마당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너무도 귀해서 그냥 듣질 못하고 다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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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심령들이 따가워졌다 그랬어요. 저는 오늘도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성령이 우리 심령에 불같이 임하여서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고 뜨겁게 하고 뜨겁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 성령의 불은 기도할 때 임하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3절 다 같이 시작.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아멘.
사도행전 1장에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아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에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성령은 불처럼 임하고 불은 권능으로 역사하고 그 권능은 사명 감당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사모하며 기도하자 오순절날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 마침내 성령이 불의 혀처럼 갈라져 그들 위에 임하였어. 그들이 방언하고 그들이 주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져더라. 기도할 때 성령은 불처럼 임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뜨겁습니다. 기도하는 교회는 뜨거운 교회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차갑지가 않습니다. 뜨겁게 역사합니다. 저는 그동안 사역하면서 성령의 불의 역사는 너무 많이 경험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하는 사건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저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것이 2014년에 저희 안성사랑의 교회 수양관에서 우리 목회자들이 500명이 모여서 3일을 뜨겁게 기도하며 우리가 기도 말씀을 나눌 때 저도 그때는 정말 너무 사모함이 강했어요. 그 집회를 이끌어 가신 성령이 너무도 너무도 강력했어요. 우선 저부터가 그 집회를 시작하는 날 성령께 사로잡혔어요. 제가 그 나이에 정말 얼마나 마음 졸이면서 정말 저도 한 번도 그 사랑의 안성의 사랑, 그 얼마나 유명한 곳입니까? 저도 그건 처음 가봤어요. 저도 한 번도 그런 세미나를 가본 적이 없는데 제가 그냥 강사로 처음 가보았고, 제가 처음 500명이 되는 전국의 그 목사님들이 모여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교인들 500명 모인 집회도 많이 안 해본 목사가 가슴만 떨려지고 그 집회를 준비하고 시골에서 얼마나 준비했습니까? 시골의 촌뜨기 목사가. 그런데 성회를 시작하는데 주께서 가장 먼저 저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3일 동안 금식해라. 3일을 금식해라. 저는 그때 그 집회를 준비하면서 야, 3일 동안 제가 새벽부터 밤까지 3일 성경 말씀을 전해야 돼서 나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야, 내가 뭘 좀 먹어야 힘이 날까, 뭘 좀 먹어야 힘이 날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성령은 오히려 먹지 말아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도 놀랬고요. 제가 스태프들에게 그 말을 하자 스태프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 아니, 이 세미나가 주 강사가 목사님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다 해야 되는데 다른 프로그램이 없는데 어떻게 식사를 안 하고 할 수 있겠냐고 했지만은 문제는 성령이 나에게 역사하시니 내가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정말 3일을 그렇게 금식하면서 세미나를 이끌어갔었어요. 나는 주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나 궁금했지요. 월요일 오후부터 세미나가 진행되었는데 저도 얼마나 서툴겠습니까, 여러분. 달달달달 떨리는데. 그런데 놀랍죠. 제가 분명히 기억합니다. 성령이 화요일 오전부터 역사하는데요.
저는 지금도 그날을 기억하지 못해요. 저는 다시 한번 주여, 우리가 좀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성사랑의 수양관의 본당에요, 500명의 목사님이 모여서 화요일 오전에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는 사실 세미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제가 오전 말씀을 전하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성령이 불같이 임하는데요. 저는 그때 느꼈어요. 야, 이곳에 불이 임했구나. 가장 먼저는 그 세미나에 앉아있던 우리 목사님들이 우당탕 그러고 강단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 올라오냐니까 막 기도해달라고 막 저의 발목을 잡고 손을 잡고, 저는 그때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기도하면 막 쓰러지고 사람들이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러고 보니까 그 본당이 온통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밑에 있는 분들이 울면서 기도하고 바닥에 엎드려 기도하고, 어떤 분은 기도하다 쓰러지고, 어떤 분은 교회 기둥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왜 저러냐니까, 와, 목사님 나 지금 이 기둥 너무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요. 정말입니다. 이 기둥을 놓으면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요. 그만큼 그 성전 안에 성령이 불같이 역사. 지금도 그때 만났던 분들을 지금까지도 교제하고 있고, 그때 뜨거움을 경험했던 목사님들이 지금까지 전국에서 기도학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현장을 뜨겁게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저는 사역할 때마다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는 곳에는 정말 불이 임합니다, 여러분. 뜨겁게 역사. 제가 어떤 경우는 병실에 가서 성도를 안수할 때 그 병실이 뜨거워집니다. 한 번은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 간호사가 회진하러 왔다가, 그 겨울이었어요. 초겨울이었는데 아마 지금쯤 되었던 것 같습니다. 병실에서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고 안수하는데 그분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분이 이제 우리 기도 마칠 때가 기다렸다가 진료하면서 그런 거예요. 이 방은 왜 이렇게 뜨거워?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예수 믿지 않는 분인데도 그 간호사가 이상하다, 이 방은 왜 이렇게 뜨겁지? 그러더라고요. 성령은 불처럼 임하기 때문이죠. 너희들의 믿음이 미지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뜨거웠으면 좋겠다. 뜨거웠으면 좋겠다. 오늘도 불같은 성령을 사모하십시다. 우리 안에 불로 임하시옵소서. 불로 임하시옵소서. 불로 임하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날마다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충만한 제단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